그 잘못한 쪽이 혹시나 재산분할 못 가져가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재산분할은 유책성하고는 별개야. 남자분들은 가까이에 여자가 <laughs> 있으면 이거는 너무했다. 아니야. 이거는, 이건 아니야. 남자들한테 나 몰래 맞아. 안 돼, 안 돼. <laughs> 근데 일반적으로는 맞아.
변호사님, 이번에 노소영 사건 혹시 아시나요?
알죠.
노소영 씨 사건에서 보면 위자료가 이십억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음.
일반적으로 위자료가 이십억씩 나올 수가 있는 건가요?
나올 수가 없지. 나올 수가 없으니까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위자료는 지금까지는 굉장히 짜요. 이십억이라는 거는 정말 우리나라 내가 알기로는 아마 처음인 것 같아요. 굉장히 이례적인 거죠. 보통은 우리가 일반인들이 이혼 청구를 할 때 청구하는 금액은 삼천만 원 내지 한 오천만 원 정도예요. 근데 위자료 이십억이 나왔다는 거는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 재산이 워낙 많고 그 사람이 외도를 했잖아요. 외도를 해서 혼외자까지 낳은 이 상태에서 그런 잘못들이 다 참작이 되어서 위자료 이십억 예, 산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십억 위자료가 이혼 전문 변호사님들에게는 아주 좋은 이슈라고 하는데 혹시 왜 좋은지를 다시 알 수 있을까요?
음, 네. <laughs> 음, 아니, 지금까지 위자료가 법원에서 인정을 아주 좀 적게 해줬는데, 통상 바람을 피워서 이혼하더라도 삼천만 원, 뭐 많으면 오천만 원, 이 정도밖에 인정을 안 해줬는데, 어, 이제는 이십억 인정해줬으니까 위자료 액수가 확 올라갈 수가 있죠.
돈 많은 사람들도요?
물론 뭐 사안에 따라 다 달라서 모든 사안마다 다 위자료가 높아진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그런 여지는 열어준 판례가 됐죠.
변호사님, 그러면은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처럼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이혼하게 된다면 남편은 재산 분할해서 많이 내거나 아니면 많이 못 가져가거나 뭐 그런 상황이 일어나는 건가요?
음, 음. 아, 일반인들은 잘못한 쪽이 혹시나 재산분할 못 가져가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재산분할은 유책성하고는 별개야. 어떤 잘못으로 뭐 바람을 피우던 그 사람이 유책 사유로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재산분할은 그 재산을 형성하는 데 기한 정도에 따라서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유책성하고는 별개예요. 그래서 바람 피우다가 걸려서 이혼하더라도 재산분할은 가져갈 수 있어요. 다만 위자료만 상대방한테 위자료를 줘야 되는 거지.
이런 재벌이더라도 원래는 위자료가 아무리 많아도 오천이었는데 지금 뭐 이십억이 돼버리니까 아, 이런 식으로 좀 커지는 게 징벌적인 것도 되는 그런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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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뭐 그런 의미도 있겠죠. 간통죄가 없어지면서 처벌은 못하지만 금전적으로 위자를 하잖아요. 근데 지금까지는 일반적으로 삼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였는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아주 아주 이례적으로 이십억이라는 위자료 판결이 났으니 징벌적 성격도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은 최태원 회장이나 이런 분들, 다른 분들도 그렇지만 왜 바람을 피우는 이유가 경제적인 문제도 있다. 어떤 분들은 뭐 부부간의 성생활 문제도 있다.
음,
또 어떤 부분은 자식의 교육 문제 때문에도 있다고 하는데, 변호사님이 보시기에는 과연 남자들이 바람 피우는 이유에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음, 음. 복합적인 거겠죠. 복합적으로 부부간에 문제가 있으니까 다른 이성한테 관심이 가는 것이고, 참 조금 조심스러운 이야기인데 예쁜 여자한테 관심을 가니까 예를 들어서 골프 모임에서 운동 클럽에서 여성을 만나게 된다거나 우연한 기회에 뭐 이성과 만나게 되면서 혹은 같은 직장에 다니는 이성과 친하게 지내면서 뭐 그렇게 바람을 피우는 것 같아요. 성적으로 잘 맞지 않는다라든지 딱히 그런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남자분들은 가까이에 여자가 <laughs> 있으면 이거는 너무했다. 아니야. 이거는, 이건 아니야. 남자들한테 나 몰래 맞아. 안 돼, 안 돼. <laughs>